봄이 왔네, 봄이 와. 안녕하세요, 안녕하세요. JW 가드닝입니다. 엊그저께는 정말 첫눈이 너무너무 많이 왔습니다. 날씨가 이렇게 추운데 왜 갑자기 봄 노래를 하고 있냐고요? 바로 좋은 소식이 있어서 봄 노래를 흥얼거려 봤습니다. 여러분들 가정의 정원에 화려함을 더해줄 목단과 작약이 입고됐습니다. 예쁜 5품종의 이 목단과 촉이 엄청나게 잘 나와 있는 이 자령금성 작약. 상태가 이게 인삼인가요? <laughs> 아니, 이건 뭐 고구마인가요? 목단 이 상태 좋은 뿌리 정말 튼튼하고 퀄리티가 최상급입니다. 나무 가지는 세 가닥 삼지 목단과 작약은 정말 촉수가 어마어마합니다. 기본 7촉 최상의 품질이 입고가 됐습니다. 목단과 작약, 목단은 이렇게 나무로 성장을 합니다. 이 가지에서 지금 눈이 잘 튀어 있는데요. 내년 봄에는 이 가지에서 아름다운 꽃을 보지 않을까 생각됩니다. 그리고 화려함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자령금성이라는 작약입니다. 이 작약은 숙근입니다. 뿌리에서 줄기가 나오면서 꽃을 피우는데요. 작약 뿌리는 한약재로 많이 사용을 하고 있지요. 요즘은 정말 꽃을 보기 위해서 절화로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. 정원에 심어졌을 때 이 꽃이 만개를 한다면 그 화려함은 배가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. 이 작약은 지금 현재 뿌리가 이렇게 돼 있지만 2년 후가 됐을 때 이렇게 세력이 커지고 매년 이 뿌리에서 정말 아름다운 작약꽃이 만발할 것입니다. 기대해 주셔도 좋습니다. 포트에 담기 전 5,000원 할인 이벤트를 5일간 하겠습니다. 포트에 담았을 때는 가격이 벌써 올라갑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을 위해서 포트에 담기 전 할인된 가격을 적용해 드릴 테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 주문은 이 번호로 해주시면 스마트 스토어로도 주문이 가능합니다.